넥슨의 새로운 소규모 게임 브랜드 민트로켓이 게임을 하나 선보였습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라는 작품이죠. 현재 스팀에서 앞서해보기로 24,000원에 즐겨볼 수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바다를 탐험하며 해양생물 자원을 채집하고 스시집을 운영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넥슨의 이런 다양한 시도는 최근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뭐 간단하게 얼마 전 베타 테스트를 했던 퍼스트 디센던트 같은 게임들이나 현재 개발 중인 아크레이더스 같은 게임들 말입니다. 제작 스튜디오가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모회사인 넥슨에서 현재 여러가지 시도를 하는 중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데이브 더 다이버 역시 그런 넥슨의 새로운 시도로 알려진 작품이었죠. 공개 초반에는 내셔널 지오그래픽과 함께하는 해양 관찰 게임이었는데 갑작스럽게 해양 수집 타이쿤 게임이 돼버린 작품이기도 합니다. 앞서해보기 서비스 이후 대한민국 인기 게임에 등극하고 스팀 인기 게임 4위까지 올라온 이례적인 기록을 선보이는 중이기도 한 데이브 더 다이버, 게임 오버뷰부터 만나보시죠. 데이브 더 다이버는 넥슨이 제작하고 유통하는 도트 그래픽 해양 어드벤처 게임으로 다이버인 주제에 배 나온 아저씨 데이브가 되어 바닷속을 탐험하고 탐험을 통해 얻은 재료로 스시집을 운영하는 기묘한 게임입니다. 초반에는 해양 관찰 게임으로 개발되었으나 이후에 방향성을 변경해 약간의 판타지를 가미한 어드벤처 게임으로 변모했습니다. 주어진 산소를 HP로 하여 제한된 시간 동안 깊은 바다를 탐험하는 것이 주된 콘텐츠로 바다에서는 총, 산소통, 물고기, 해양식물 등을 수집해 저녁 시간대에 운영되는 스시집의 주 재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 진행되는 스시집 운영은 타이쿤이라고 부를 정도로 디테일하게 짜여져 있으며 해양 탐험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두 개의 게임을 같이 즐기는 듯한 기분을 주고 있죠. 고퀄리티 도트 그래픽을 통해 여러가지 해양 환경을 감상할 수 있으며 바다 깊이에 따라 다른 해양 환경을 구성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인물, 연출 컷신 등 게임 플레이 외적인 부분에서도 다양한 도트 아트를 감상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어떤 게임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데이브 더 다이버의 비주얼은 도트 그 자체입니다. 배를 비롯한 몇몇 부분은 3D로 표현해 두었지만 대부분의 비주얼은 도트로 이루어져 있죠. 이 게임을 하면서 가장 놀라면서도 웃겼던 부분이 있습니다. 도트 그래픽으로 이루어진 연출 컷신이 이 게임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특정 인물들이 제공하는 장비, 요리 업그레이드 장면에서 컷신이 등장하게 되는데 여러가지 밈이나 클리셰를 합쳐 정말 유머러스하게 잘 만들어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으면 이 연출을 자연스럽게 볼 수밖에 없는데 중복 연출이 나와도 무심코 넘기지 않고 보고 있는 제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이런 연출 컷신은 일단 재미를 주지만 그 이상으로 게임의 집중도를 높여줍니다. 재료를 모으고 그 재료로 장사를 하는 일종의 반복적인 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게임에서 분위기를 환기시켜주는 컷신은 플레이어에게 더욱더 게임에 집중하게 해주죠. 물론 뭐 이 컷신 본다고 오 집중도 up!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멍 때리고 하다가 피식하고 한번 웃고 게임에 다시 집중하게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더프라는 총기 제작자라는 인물은 네, 진짜 웃음벨 그 자체여서 보는 내내 크게 웃었습니다. 서비스 종료한 넥슨의 MOE라는 게임의 메인 캐릭터를 덕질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재미있었죠. 자, 재미 포인트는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그 다음은 해양 환경에 대해 조금 이야기해보죠. 데이브 더 다이버의 해양 환경 구현은 게임과 현실을 잘 섞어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얕은 바다부터 깊은 바다까지 존재하는 블루홀이라는 환경을 묘사하면서도 무대로서 작동하는 기믹들을 곳곳에 신경 써서 배치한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자세한 이야기는 게임 플레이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만 몽환적인 특유의 BGM과 어우러져 해양 탐험이라는 컨셉에 걸맞는 비주얼을 보여주었죠. 저녁 시간대로 가서 스시 타이쿤의 현장이 되는 반초 스시 역시 푸느느를 웃음 짓게 만들었는데요. 일본인 한 명도 없는데 아무튼 스시 전문가들이 모인 이 요상한 스시집은 인물들의 디테일부터 장소 묘사까지 스시집을 운영하는 것이 질릴 틈도 없었죠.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디테일이었습니다만 특정 구간에서 이동 시간이 좀 길고 채집 미션의 양이 많아서 정식 공개나 업데이트를 조금 기다렸다 해보는 것도 괜찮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물론 게임 자체가 재밌어서 쭉 플레이하긴 했지만요. 데이브 더 다이버의 게임 플레이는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해양 탐험과 스시집 운영이죠. 이 두 핵심 플레이가 합쳐져 데이브 더 다이버가 완성되는데요. 일전의 컬트 오브 더 램과 같이 다른 두 개의 장르를 잘 연결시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해양 탐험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실제 해양 생물들의 생태와는 다르긴 합니다만 어느 정도 게임적 허용을 가미해 흥미로운 해양 탐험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정해진 스토리라인에 따라 움직여도 됩니다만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나 물고기를 잡기 위해 끊임없이 돌아다녀도 나름의 재미가 있더군요. 근접 공격, 작살 공격, 원거리 무기, 아이템을 활용해 공격적인 물고기를 사냥하거나 원하는 물고기들을 포획할 수 있는데요. 물고기에는 각각 등급이 존재해 사냥 방식에 따라 다른 등급의 물고기 부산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죽인다면 1성, 작살 포획은 2성, 살아있는 상태로 포획은 3성 등으로 말입니다. 현재 앞서 해보기 단계인 만큼 대형 물고기들은 3성으로 획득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긴 합니다만 살코기를 많이 얻기 위해 산채로 포획한다는 끔찍한 마음으로 즐겁게 바다를 탐험할 수 있었죠. 해양 탐험에는 기본적으로 산소가 소모되고 잠수복 등급이나 작살총 등급, 가방 등급이 있어서 재화를 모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가방과 산소통 위주로 업그레이드 하다가 스토리상 심해 탐험을 요구한다면 그때 잠수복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장사를 잘 하신다면 한꺼번에 빠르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만요. 산소 관련해서 이야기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현재 버전에선 산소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애초에 산소 재충전 드럼이 워낙 자주 보이기도 하고 아이템도 많이 나오죠. 물론 심해까지 가는 과정에서 산소가 조금 많이 필요하긴 합니다만 산소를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자주 나와서 산소통 용량 180 이후에는 크게 부족함을 느끼진 못했습니다. 높은 난이도를 위해 조금 줄여봐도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예, 화나겠지만. 자, 좋은 장비를 착용한 만큼 좋은 물고기들을 잡을 수 있는데요. 이 물고기들은 반초스시집의 재료로 활용됩니다. 그럼 이제 반초스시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반초스시는 게임 시간상 저녁 때에만 운영하게 됩니다. 오전, 오후에는 다이빙을 하고 저녁 시간 동안 스시를 팔게 되는 거죠.
해서 어떤 물고기를 얼마나 가져올 것인지는 여러분의 자유이지만 반드시 1일 1과 중에 스시를 팔아야 하기 때문에 물고기 재고에 대해 계속해서 살펴봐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높은 등급 물고기만 어렵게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높은 등급의 물고기는 좋은 가격대와 만족감을 주는 만큼 높은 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제한적으로 잡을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작은 물고기들, 잡기 쉬운 물고기를 잡으면 되는 건가? 예, 그렇습니다. 작은 물고기를 많이 잡으면 재료를 소모해서 스시 등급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 손님 평판 시스템이 존재해서 높은 등급의 스시를 팔수록 손님 평판과 가격이 높아지는 셈입니다. 게다가 영업을 잘할수록 반초대장의 메뉴 개발 영감 의지를 <laughs> 얻을 수 있는데요. 이 의지를 소모해 신메뉴를 개발할 수 있고 손님 평판을 통해선 더 높은 등급의 가게로 평가받을 수 있죠. 가게 등급이 올라가면 손님이 많아지는 만큼 초반에는 일개 초밥 서버였다가 실제로 매니지먼트에 가까운 일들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직원을 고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직원을 고용하게 되면 스시 서빙이나 스시 요리는 직원들이 대부분 수행하게 되고 매니저로서 차를 따르거나 술을 따라주고 와사비를 갈고 가끔 서빙 도와주는 진짜 매니저 시뮬레이터가 되어버리죠. 이 부분이 재미있었습니다. 원래 보통 이런 타이쿤류 게임들에선 끊임없이 서버, 요리사로서 음식 만들고 나르는 게 보통인데 여기선 진짜 매니저라는 직급에 맞는 일들을 해볼 수 있었으니까요. 게다가 원자재 공급을 본인이 하니까 더욱 열정 넘치게 맛있는 스시들을 팔고 재료를 추가하면서 운영하는 재미를 얻을 수 있었죠. 다만 스시 운영 시간이 조금 짧은 것은 아쉬웠네요. 더 팔고 싶었는데. 데이브 더 다이버의 게임 플레이는 단순 해양 탐험, 단순 스시집 운영이 아니게 됩니다. 단순하게 장르를 구분하기 어렵죠. 굳이 이야기하자면 해양 생활 어드벤처, 바다를 탐험하는 다이버이자 스시집 매니저로서 해야 하는 일들을 수행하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거기에 메인 스토리라인과 여러 등장인물들의 스토리라인이 합쳐져 전반적인 게임 흐름을 만들어 나가게 되는데요. 자, 어떤 스토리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데이브 더 다이버의 스토리는 다이버로서 겪을 법한 스펙타클한 일들의 연속입니다. 단순히 해양 탐험이나 채집이 아니라 게임 플레이 부분에서 이야기한 스시집 운영, 블루홀 탐험과 심해의 비밀 탐험 등 정말 여러가지 스토리가 여러 인물들을 통해 튀어나오게 됩니다. 스시집 사장 반초대장에 대한 이야기부터 각종 패러디와 밈으로 넘쳐나는 더브, 게임의 핵심 인물이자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코브라, 그리고 옆으로 늘어진 사토상까지 진짜 다양하게 인물들이 등장하죠. 프느느가 특히나 재미있었던 부분은 스시집 연출이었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유명 인물들이 이름과 외형만 조금 다르게 해서 등장한 다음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연출로 맛을 표현하죠. 그래서 넥슨 게임에 익숙한 분들이 플레이하면 아마 반가운 장면들이 잔뜩 나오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디테일한 스토리라인은 패스하겠습니다. 이건 직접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죠. 데이브 더 다이버는 24,000원이라는 가격보다 더 많은 콘텐츠와 가능성을 담은 게임이었습니다. 현재 출시된 부분만으로도 충분히 정식 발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게임이 완성된 모습을 보여주었죠. 버그나 최적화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어서 천천히 플레이하다 정식 공개가 되면 다시 한번 플레이해보고 싶은 게임이었습니다. 단점이 없는 게임도 아니고 후반부로 들어가게 되면 조금은 늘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만 넥슨의 새로운 시도로서는 정말 훌륭한 게임이 나온 것이 아닌가 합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다시 심해로 떠나봐야겠습니다. 프느느였습니다.